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구일 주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또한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이 아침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해주신 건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마음판에 새기며 우리의 삶의 방식으로 삼고 기준으로 삼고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사사는 백성들의 여러 문제를 재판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당연히 그 사사로 되는 사람은 인격과 자질이 갖춰진 사람이 사사로 세워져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던 이스라엘 중에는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을 찾아보기가 점점 더 힘들어졌고 결국 이스라엘은 정말 차하게 선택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입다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에서 큰 용사라고 그렇게 호칭을 받고 있습니다. 즉 힘이 세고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지요. 그는 요단강 동편의 길르앗 출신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이름도 길르앗이었지만 기생에서 태어난 서자였기에 입다는 형제들에게 의해서 쫓겨나게 되고 자기 고향 땅에서 머무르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위치가 불분명한 돕이라고 하는 땅에서 잡류, 즉 불량배들과 함께 생활하게 됩니다. 그냥 우리 단순하게 이야기 말로 하면 불우한 환경 가운데서 태어나게 되고 자기가 삶을 살아가는 그 고향 땅에서조차도 쫓겨나게 되고 그리고 불량배 노릇하면서 삶을 살아갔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에게 지금 장군의 직을 맡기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평화로운 시기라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시기라면 절대로 이 사람에게 그런 직분을 맡기지 않겠지요. 그러나 암몬이 길르앗에 지금 쳐들어오자 길르앗의 지금 장로들이 입다를 찾아가게 된 것입니다. 전쟁에서 어떻게 하든 승리를 해야 하기에 그들은 큰 용사로 불리고 소문이 나 있는 입다에게 찾아가서 지금 장관 자리를 제안하고 있는 것이죠. 즉 전쟁을 다스릴 수 있는, 요즘 말로 하면 국방장관을 지금 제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껏 우리가 사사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전쟁은 사람의 숫자나 강함에 있지 않음을 우리는 이제껏 말씀을 통해서 보아왔습니다. 이 길르앗 장로들은 하나님의 전쟁이 갖는 그러한 속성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전쟁에는 강한 무기와 군사력이 있다고 반드시 승리하는 것도 아니고 군사력이 약하다고 해서 승리하지 못하는 것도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이제껏 보아온 사사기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사실들을 우리는 알고 있죠. 길르앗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대적에게 맞서는 믿음도 또한 용기도 갖지 못했기에 지금 이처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는 도무지 자격을 갖추지 못한 사람을 찾아가서 그의 무력만, 힘만 빌리려는 시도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잠시 잠깐의 안 좋은, 나에게 닥쳐져 있는 그러한 안 좋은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구원을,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러한 어려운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것이 아니라 누구도 모를 거야? 이 정도 하면 괜찮겠지 하면서 세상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싫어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모면하려고 우리는 그러한 잔꾀들을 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오늘 성경에서 이 이야기를 우리가 결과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는 얻는 것보다 오히려 잃는 것이 더 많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오늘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구하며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진실하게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입다는 싸움에 탁월한 자였을 뿐 아니라 협상에서도 거래에서도 상당한 자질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길르앗 장로들보다 자기가 유리한 위치에 있음을 확인하고 길르앗 사람들이 자기를 쫓아낸 일을 끄집어냅니다. 이는 더 나은 조건을 제시하려는 압박이었죠. 암몬과의 전쟁을 눈앞에 둔 길르앗 장로들은 급기야 입다에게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로, 즉 통치자 자리를 제시를 합니다. 입다는 그 제안에 대한 확증을 요구했고 장로들은 하나님을 증인으로 내세우며 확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입다는 예전에 쫓겨났던 고향 길르앗에 돌아가서 그들의 머리이자 국방장관이 되었습니다. 이때 입다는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었습니다. 이는 여호와 앞에 맹세했다라는 뜻으로 입다가, 입다가 길르앗의 머리이자 또한 장관으로 공식적으로 취임했음을 알리는 것이지요. 그러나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고 길르앗 지역의 머리이자 또한 장관으로 세워지는 과정에서 정말 안타깝게도 하나님은 보이지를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배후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셨지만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역사의 방향을 바꾸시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들이 입에 올리는 여호와의 이름은 인간들의 어떻게 보면 계약을 위한 형식적인 것으로 거론된 것일 뿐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이지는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그 영광을 올려드린 것이 절대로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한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 바른 신앙입니다. 내가 먼저 결정을 해놓고 도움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내 주인이 아닌 도우미로 전락시키는 잘못된 신앙의 태도가 되는 것이죠.
우리 본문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어떠한 사람을 세워야 하는가? 어떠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일을 우리는 맡겨야 되는가? 어떠한 과정으로 일꾼을 세워야 하는가? 우리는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는 삶을 살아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암울한 사사시대와 같은 시대를 살지 않으려면 우리는 오늘 우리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서 우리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정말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일교회 성도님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너무나도 연약한, 정말 너무나도 연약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사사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세움받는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 내 잔꾀를 그리고 또한 내 욕심을 드러내고 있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진실함으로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말씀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고 귀한 하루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